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셨는데, 하나님은 첫째로 하나님 성전에 계십니다. 장엄한 하늘나라 성전에 계시죠. 그 하늘나라 성전에 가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하나님의 성전이 끝없이 끝없이 큰 성전에 온 세계 만방에서 온 사람들이 성전에 가득하여 파도 치듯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향하여 경배를 드리는 장면을 보았다는 것입니다. 마치 바다에 파도가 치듯이 온 천하 만국에 있는 백성들이 하늘에 올라와서 하나님께 경배하고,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은 거대한 빛의 산 같다는 거예요. 얼마나 광채가 나는지 그 모습을 바라볼 수 없는 거대한 빛의 산같이 영광.